자, 힘축 기사님 힘축 좀 돌려주세요. 힘축 기사님. 자, 독구름 빠질게요. 자, 항배사제한테 가야 됩니다. 걸리시는 분. 그리고 근딜분들 쫄 나오면 쫄부터 잡아요. 쫄부터. 자, 파만 스님. 항배사제한테 가, 항배사제한테. 자, 독구름. 자, 트리체님. 항배사제한테 가요. 항배사제한테. 오케이. 자, 밀리 괴물 잡아요.
아이고, 좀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.
밀리 괴물 잡아요. 괴물. 밀리 다 괴물 잡으러 가요. 그냥.
부택님들 저거 좀 잡아줘야 돼요.
괴물 잡아요. 자, 짜빼 대장님. 별로 가요, 별. 자, 보스는 천천히 해도 돼요. 쫄부터 잡아요, 쫄부터.
I'm out of range. That spell isn't
시신다님 죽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살았고.
자, 단풍은요? 자, 보스가 먼저 아니에요.
I can't cast that yet.
여러분 이거 딜할 때 발 앞으로 가지 마세요. 그냥
자, 독구름. 자, 딜러 모태님. 항배 사제한테 가요.
한 마리는 무딜로 잡으면 돼요. 다 발 뒤로 빠지시고.
자, 간지철철.
부택님이 그 애 붙여주시고. 오케이.
자, 홍주술사님. 자, 파만스님 한 번 더.
전사님들 소용돌이.
자, 도객괴물. 오케이, 간지님 잡으셨고. 자, 스키님.
That's still recharging.
자, 제니아님. 오케이. 자, 이동. 자.
종말은.